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코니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 다름 아니고 어, 초보자 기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 이벤트의 당첨자를 네, 발표를 하러 왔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첫 번째 분은 과연 누가 될 것인지. 어? 자, 사람입니다님 당첨 축하드리고요. 마그 아니면 비덮고 싶다. 자, 그리고 다음, 아, 다섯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어쩌라고 진심인데. 어, 진짜 길게 쓰셨네. 이거 어쩌냐? 마그가 벌써 두 명이네. 그냥 연락 오시는 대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과연 똑 했습니다. 국독. 어, 아니 너도 비단이면 마그야? 자, 다음 퍼트크리. 저는 욕심이 워낙 많아서 열매를 다 가지고 싶네요. 자, 다음 최미애님. 이글 열매, 이글 꿈나무 초보입니다. 오케이, 최미애님 축하드리고요. 네, 다섯, 다섯 분이 당첨이 됐는데 일단은 빠르게 네, 연락 드리시는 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겠고 컨텐츠 같은 것도 딱히 없으니까 네, 여러분들이 정말 이게 네, 추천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어, 코니 유튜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호호. 자, 그런 기념으로 바로 올타디 레이드 한번 돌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모르는 사이에 한탱을 뽑았거든요. 보이죠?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벤트? 뭐냐 이거? 티로 닐로롤롤로. 자, 한탱 레이드 가보자. 일 점 영칠 엠? 여여여여여!